안녕하세요. 스무쓰 뉴스 곽혜진입니다. 올해로 육 회째 취창업 지원처에서 주관하는 세명 진로 페스티벌이 팔월 이십육일 월요일부터 팔월 삼십일 금요일까지 학술관에서 진행된다고 합니다. 진로 취업 교육 강좌, 취업 토크 콘서트, 청년 고용 정책 상담, 그리고 창업존을 주요 행사로 하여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페스티벌에 참여할 경우 참 경험 학점과 위세감명 포인트를 지급받는 등 다양한 참여 혜택이 있기 때문에 많은 세명대학교 재학생들도 참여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럼 현장에 있는 김민석 기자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민석 기자?
네, 현장에 나와 있는 김민석 기자입니다. 이곳 세명대학교 학술관에서는 세명진로 페스티벌이 한창인데요. 어떤 행사가 진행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양한 간식거리와 즐길거리가 준비되어 있는 현장에는 이처럼 많은 학생들이 즐기고 있는 모습인데요. 퍼스널 컬러 진단과 타로 체험, 사진 부스, 헤어 메이크업 체험 등 집단 진로 프로그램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상당히 유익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는 세명진로 페스티벌은 팔월 삼십일 금요일까지 대면 행사가 진행되고 구월 육일 금요일까지는 비대면 강좌가 진행되니 많은 세명대학교 학우분들의 참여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내부 행사뿐만 아니라 외부 푸드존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김민석 기자?
어, 네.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학술관 외부에는 푸드존이 운영되고 있는데요. 어, 제가 들고 있는 아이스크림 앤 추러스 외에도 많은 먹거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푸드트럭 음식을 맛볼 수 있는 기회가 흔치 않기 때문에 모두 기간 안에 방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학술관에 나와 있던 스무스 뉴스 김민석 기자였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다양한 행사가 준비되어 있는 제육 회 세명 진로 페스티벌 현장을 만나봤는데요. 일주일 동안 진행되고 있으니 아직 방문하지 못한 시청자 여러분들은 학술관으로 들려보셔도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스무스 뉴스 곽혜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푸드트럭 몇 시까지라고요?